그림자 없는 밝은 천일국, 총해원 추석절. 100년 만에 가장 큰 둥근 달이 뜬다고 합니다. 한가위를 맞아 천일국의 실질적인 미래, 그림자가 없는 밝은 천일국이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300명이 모인다고 해서 여러분의 건강에 문제가 되는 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면역력을 기르는 건강차를 주문했습니다. 그 이름이 천원향기입니다. 추석이라는 석자가 무슨 석자예요? 저녁이라는 거죠. 가을 저녁의 추석달이라는 것은 맑고 푸른 하늘에 기념할 수 있는 대표적인 달이라고요. 그래서 추석달이라는 것은 둥근 달로 생각해두면 좋아요. 둥근 달이라는 것을 보면 결여된 것 없이 안팎으로 모두 둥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맑은 푸른 하늘의 둥근 달과 같이 10월은 우리 통일교회에서는 승리의 달이에요. 그래서 서대문 형무소에서 나온 내일 모레 글피 4일하고 흥남 형무소에서 나온 14일은 10월에 있어서 자랑할 수 있는 기념의 날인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고, 그 기념날에 갖출 수 있는 마음은 둥근 달같이 여러분 몸 마음이 하나 되어 가지고 맑은 푸른 하늘에 둥근 달과 같이 빛나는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도 좋아할 것이고, 지음받은 모든 만물도 좋아할 것이고, 인간도 물론 좋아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추석달을 맞아주면 감사하겠어요.